잠시 후 우리 아이의 성장 동영상이 공개가 됩니다. 김기욱과 함께하는 돌잔치 에티켓. 누가 나 전화하는데 껴들어. 핸드폰은 잠시만 쉬게 해주세요. 누가 나 밥 먹는데 껴들어. 시장하시더라도 식사는 잠시 후에. 누가 나 얘기하는데 껴들어. 반갑더라도 대화는 잠시 후에. 그럼 시작합니다.
넌 두 줄로 나타났지. 콩알보다 더 작았었지. 심장 소리 듣고 심장 터질 듯 했지. 백 년 동안 든든히 지켜줄게. 동그란 눈, 귀여운 코, 그대 아주 꼭 닮았어요. 그렇게 와주었지. 고마운 너, 신이 준 선물 나의 보물 바로 너. Oh my baby, 나만 믿어. 엄마 맘을 누구보다 알고 있죠. 엄마 맘에 쏙 들게 지켜줄게. 엄마 맘에 쏙 들도록. 엄마 맘에 쏙 들게 지켜줄게. 엄마 맘에 쏙 들도록.
축하해요.
짠 하고 나타날게. 생각지 못한 어느 날 우연히 문득 뒤돌아봤을 때 그때 또 내가 서 있을게.
꼭 가득 껴안을게. 가장 반가운 얼굴로 눈물이 왈칵 쏟아진다 해도 나는 환하게 웃을 거야. 혹시 오늘 너에게 서러운 일이 생긴다 오래전 그날처럼 달려가 꼭 안아주고파. 알고 있니 넌 나의 number one. 두근대는 맘은 아직까지 여기에. 언제까지나 my only one. 좋아한단 말은 나를 웃음 짓게 해. My number one, my only one. 때로는 지쳐 울어도 my number one. I want to be, I want to be, I'm still in love with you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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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. My number one. 눈을 감으니 꼭 곁에 있는 것 같아. 기억해줘 넌 나의 number one. 보고 싶은 사람이만 줄일게 안녕.
아기가 태어났습니다. 그리고 엄마가 태어났습니다.
어떡해. 살살 물어. 아이, 따뜻하네. 쭉쭉쭉 길어진다. 잘 자라, 내 아가.